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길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빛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내 맘 거쳐가라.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함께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24편입니다. 시편 124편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124편입니다. 한 절씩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이제 흔히 예수를 믿으면 시험도 없고 고난도 없고 환난도 없고 문제도 없고 그저 모든 일들이 다 잘 되고 잘 풀린다라고 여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사실 성경 곳곳을 살펴보면 성경 속에 등장하는 예수 믿는 사람들, 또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의 삶을 보면 그들의 인생에는 한결같이 어김없이 고난이 있었고 고통이 있었고 시험이 있었고 환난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 속에 이 그리스도인들과 하나님 믿는 사람들 안에 이런 삶의 모습들이 기록이 되어 있다면 동시에 우리의 삶도 똑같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리고 실제 우리의 삶을 돌아보더라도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역시 고난이 있고 시험이 있고 환난이 있고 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잘 믿어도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고 환난도 있고 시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과 역경의 때를 지나갈 때 우리는 쉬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 내가 예수 잘 믿지 못해서 그래서 이런 고난과 환난이 왔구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어떤 고난을 지나고 있는 다른 사람들의 그 고난을 바라보면서도 우리가 쉬 저 사람은 예수를 잘 믿지 못해서 저런 고난을 겪고 있는 거야 라고 단정지어서 우리가 말을 해서도 안 됩니다. 물론 나의 어떤 죄와 잘못 때문에 생겨난 고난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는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거죠. 자, 오늘 이 본문 시편 124편을 쓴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다윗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표제로 이렇게 되어 있죠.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죠. 다윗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칭찬을 들은 성경 속의 유일한 인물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해서 시편의 거의 3분의 2를 썼다고 보면 되죠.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해서 수많은 노래를 시로 만들어서 하나님을 찬송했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너무 기뻐서 주의 성전에서 내가 머무는 것이, 머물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내 평생의 소원이었었던 사람이 역시 다윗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이런 다윗인데, 하나님이 너무도 이뻐하셨던 다윗인데, 그런데 이 다윗의 인생을 보면 어떻습니까? 다윗의 인생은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124편도 다윗이 고난의 때를 돌아보면서 쓴 그 시입니다. 그래서 2절을 보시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윗의 삶을 보면 사울 왕이 다윗을 치려고 일어났었습니다. 10년 동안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집요하게 다윗을 추적했습니다. 또 왕이 되고 나서는 블레셋과 같은 주변 나라의 이방 나라들이 다윗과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일어났습니다. 다윗의 왕위가 견고하고 든든히 섰을 때는요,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이제는 아들을 피해서 또 도망쳐야 했었던 그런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다윗을 치기 위해서 원수들이 일어났었던 그런 다윗이었는데, 그럴 때를 돌아보면서 다윗이 지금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3절을 보시면 다윗을 치려고 일어난 원수들이 다윗을 집어삼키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4절과 5절을 보시면 물을 비유로 들고 있는데 이 물은 뭐냐면 다윗을 치기 위해 일어난 대적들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을 치러 일어난 대적들이 공격해 왔을 때 다윗의 영혼을 집어삼키지를 못했습니다. 영혼을 집어삼키지 못했다는 건 이런 뜻이지 않겠습니까? 두려움과 절망에 빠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용기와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결국엔 어떻게 됩니까? 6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들에게 붙잡히지 않았고 멸망당하지 않았노라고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 다윗의 인생에 이런 일이 왜 일어났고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을까? 그 답은요, 1절과 2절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근데 저는 1절과 2절에 다윗의 이 표현이, 이 고백이 너무 좋습니다. 자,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하죠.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2절도 같이 읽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다윗의 고백, 이 고백이에요. 여호와께서 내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어떻게 하였으랴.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편이셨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원수들이 다윗을 공격해 옵니다. 그러나 그 공격들 때문에 다윗이 두려워하지 않았고 좌절하지 않았고 낙심 속에 머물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것. 도리어 다윗의 편이었던 하나님 때문에 다윗에겐 도리어 그 어렵고 힘든 시기들을 지나는 가운데에서도 소망이 있었고 용기가 생길 수 있었고 그 안에 일어설 수 있는 담대함이 다윗 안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엔 어떻게 됩니까? 7절의 고백처럼 올무에서 벗어난 새처럼 그 영혼이 묶여있지는 않았고 결국에는 올무가 끊어져 모든 환난에서 자유할 수 있었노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다윗 편이셨기 때문입니다. 똑같이요. 하나님은 다윗의 편이셨던 것처럼 오늘 이 순간 저와 여러분의 편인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나 내 편이시라는 것. 그래서 저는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벌써 지금 코로나가 시작된 지 2년을 훌쩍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지난 2년의 시간들 한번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뭐 지금도 연일 다시 확진자들 소식들도 여전히 많이 들려오고 있지만, 근데 지난 2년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 저는 이런 고백을 참 자주 했습니다. 야, 하나님 안 믿었으면 어쩔 뻔했지. 하나님 안 믿었으면 어쩔 뻔했지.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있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두려움에 빠져있지 않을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 코로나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 속에서 걱정하며 염려하고 있었습니까? 고난의 순간이 힘든 이유 가운데 하나는 내 육신도 힘들고 내 상황도 힘든 것도 있지만 가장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마음을요, 이 마음을 완전히 주저앉게 만들어버리는, 그 심령을 완전히 지쳐버리게 만드는 것이 가장 힘든 일 가운데 하나인데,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었기 때문에 이 시간, 이 2년이란 그 시간들을 지나올 수 있었구나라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어려운 순간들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에 지나올 수가 있었고, 하나님께 기도로 맡길 수 있었기 때문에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었고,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역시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언제든 어디에서든 어떤 상황과 고난 속에서든 8절의 다윗의 고백처럼요, 우리 함께 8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소망의 근원, 소망의 이유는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 말씀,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다 해서 지난 특별 새벽 부흥회 때 함께 나눴었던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한번 좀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없던 것을 새로 만들어야 되는 환경 속에 놓여 있거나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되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사람은요, 누구를 붙잡아야 되냐면 창조의 하나님, 엘로힘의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외롭고 지쳐있는 사람은 나를 언제나 살펴주시는 엘로이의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또 시험과 고난과 환난을 지나는 사람은 시험과 고난과 환난 뒤에 반드시 축복의 선물을 예비해 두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어야 됩니다. 인생의 크고 작은 문제를 만나는 사람들은요, 그 모든 문제들을 넉넉하게 해결하실 수 있고 해결해 주시는 전능하신 엘샤다이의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어야 됩니다. 또 영과 혼과 육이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은 영혼 육을 온전히 치유하실 수 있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어야 됩니다. 또 인생 속에서 만나는 골리앗 때문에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은 천사를 함께 대동하고 나타나셔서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할 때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모든 상황들 속에서 우리를 반드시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붙들고 있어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가진 재산도 아니고 내 인맥도 아니고 내 능력도 아니고 내 경험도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도 붙들어야 할 이름, 또 우리가 영원토록 주 앞에 서는 순간까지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될 것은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 시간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 기도하기 이 자리에 오셨으니만큼 다른 모든 생각들, 막 기도하면서 일어나는 잡생각들도 다 이겨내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시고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문제 해결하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나를 이끌어 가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 믿음 안에서 함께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지금까지 내 인생 속에서 문제 해결해 주셨고 은혜 주셨고 일어서게 하셨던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똑같이 우리를 그렇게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과 기쁨과 용기로 충만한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또 그런 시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이 고백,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라는 이 고백은 하나님 우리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어떻게 하였겠습니까? 하나님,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서 그 인생 인생 걸음걸음들마다 내 편이 되어주셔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함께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부르짖기 위해서 함께 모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간구하며 기도할 때 지금까지 우리를 은혜 가운데 지켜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 오늘 또 감당할 또 다른 새로운 은혜를 넘치도록 우리 가운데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내 모든 것 주 앞에 맡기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구하고 바라는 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것으로 반드시 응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간구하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